자, 과연 이번에는 어떤 라이벌이 만나게 될지 첫 번째 가수 나와주세요.
Let's go.
자, 첫 번째 가수는 63호 가수입니다.
Welcome.
반갑습니다. 야, 정말 63호 가수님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핫한 상황에서 이에 맞서는 라이벌 과연 누구일지 나와주세요.
딱 붙어야죠, 이렇게. 결승이죠.
자, 이에 맞서는 가수는 30호 가수님입니다.
기타를 안 가져왔어? 롱기타.
어, 그러네?
빌리려나?
30호 가수 대 63호 가수, 63호 가수 대 30호 가수. 정말 희대의 라이벌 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아마 모든 분들이 예감하셨을 거예요.
예,
둘은 언젠간 붙는다.
맞습니다.
예, 둘은 반드시 붙게 돼 있다는데 그게 이번 라이벌전이에요.
예, 사실 너무나 야속한 일이지만 정말 <laughs> 볼만 나는,
그렇죠. 이제 치킨 시키는 각이죠.
예, <laughs> 맞습니다.
예.